저 하늘보다 더 높고 저 바다보다 더 깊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찬양. 저 우주보다 더 넓고 저 햇빛보다 찬란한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예! 둥근 발을 구르며 깡충깡충 뛰면서 두 손 높이 활짝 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손바닥을 치면서 기쁨으로 춤추며 어깨춤을 으쓱으쓱 예수님을 찬양해요. 저 하늘보다 더 높고 저 바다보다 더 깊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찬양. 저 우주보다 더 넓고 저 햇빛보다 찬란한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예! 둥근 발을 구르며 깡충깡충 뛰면서 두 손 높이 활짝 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손바닥을 치면서 기쁨으로 춤추며 어깨춤을 으쓱으쓱 예수님을 찬양해요. 저 하늘보다 더 높고 저 바다보다 더 깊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찬양. 저 우주보다 더 넓고 저 햇빛보다 찬란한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예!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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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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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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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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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할렐루야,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잘 지냈어요. 자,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랑 같이 크게 제목을 따라해 볼게요. 쉬지 않고 기도해요. 말씀도 같이 큰 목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누가복음 18장 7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오늘은 쉬지 않고 기도해요 라는 제목으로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할 거예요. 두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주세요. 자, 어느 과부가 있었어요. 우리 과부는 전도사님이 몇 번 이야기했었는데요. 그 과부는 누구냐면 아주머니인데, 남편이 없는 그런 아이들만 키우는 그런 사람을 과부라고 했어요. 어떠한 과부 아주머니가 재판관을 찾아갔어요. 재판관님, 재판관님, 제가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제발 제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재판관은 누구예요? 옳고 그름을 이렇게 딱 알려주는, 그래서 너는 잘못했으니 이 사람에게 어떻게 해라 라고 이야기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억울한 일은 뭐예요? 내가 이러한 일을 당할 사람이 아닌데 그 사람이 나에게 잘못을 했는데 그 사람이 아니라고 해요. 이런. 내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잘못을 뒤집어 쓰고, 아니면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못 받는 그런 일들을 억울한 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과부 아주머니는 재판관을 찾아가서, 재판관님, 저의 억울함을 좀 풀어주세요. 이 원수를 좀 잡아주세요. 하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재판관은 사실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과부라는 사람이 남편도 없고 혼자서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이니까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무시했어. 그래서 아유, 알았어요. 다음에 오세요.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잘 들어주지 않았어요. 이 과부 아주머니는요, 그렇지만 계속해서 우리 재판관을 찾아갔어요. 그때 이른 아침에 찾아갔었는데 점심에 또 찾아갔어요. 재판관님, 재판관님, 제발 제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저 원수를 잡아주세요.
그런데 또 재판관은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하고 또 보냈어요. 그런데 저녁이 돼도 우리 과부 아주머니는 재판관의 집에까지 찾아갔어요. 재판관님, 재판관님, 똑똑똑똑똑똑똑, 제 억울함 좀 풀어주세요. 제 억울함 좀 풀어주세요. 저 원수를 잡아주세요. 우리 재판관이 생각했어요. 아, 아니 내가 이 밤중에까지 저 아줌마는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다가 아, 내가 이 일을 해결해주지 않으면 이렇게 계속 찾아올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 재판관이 원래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사람이라 잘 재판관의 일을 잘 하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과부가 하도 하도 조르는 바람에 귀찮아서 너무너무 그 과부가 찾아오는 것이 싫어서 들어주고 말았대요. 그래서 억울한 일을 풀어주고 그 불의한 일을 행했던 그 사람을 잡아가지고 벌을 주었대요. 자, 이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하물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이 자기 백성이 자기에게 기도하면 내가 들어주지 않겠느냐. 밤낮은 뭐예요? 낮과 밤으로, 밤과 낮으로 나에게 기도하고 부르짖는 그런 사람들, 나의 백성들의 그런 원한도 풀어주고 기도를 들어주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싶어서 이것을 얘기해 주신 거예요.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항상 귀 기울이고 계세요. 불의한 재판장은, 우리 재판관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들의 귀에 귀 기울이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막 계속 얘기하는 그 과부의 말은 귀 기울여 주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심지어 계속 귀를 기울이고 계신 분이세요. 우리가 아무리 얘기해도 귀찮아하지 않으시고요. 우리가 아무리 부르짖어도 힘들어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아, 나를 찾는구나. 나에게 말을 하는구나. 나를 바라보고 있구나. 누구누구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줄게 하고 귀 기울이시고 기뻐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자그마한 어떠한 일에도 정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우리 로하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우리 로하는 아주 자그마한 것도 기도해달라고 한대요, 엄마에게. 그래서 하루에도 30번 이상 기도를 해달라고 한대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와, 정말 우리 로아의 기도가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감동을 받았어요. 이것처럼 아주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내가 여기에 딱지가 생겼어, 넘어져서. 그러면 하나님이 딱지가 빨리 가라앉고 흉이 지지 않게 해주세요 하는 기도도 할 수 있고요. 하나님, 오늘은요 제가 좀 머리가 아픈 것 같아요. 아니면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저 오늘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하나님, 오늘은 날씨가 이래서요 힘들어요. 이런 것도 다 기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저 오늘 친구한테 편지를 받아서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거 우리가 기도라고 해요. 그래서 쉬지 않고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쉬지 않고 바라보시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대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아셔요. 우리의 생각을 아세요. 하지만 우리가 말로 고백하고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도 그렇게 듣고 싶어 하신대요. 자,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에는 하나님께 매일매일 기도하고 정말 아침부터 밤에 자기 전까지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하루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의 작은 것들까지도 다 들어주시는 것을 정말 경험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이시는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에게 귀 기울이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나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오늘 44과에 나와 있는 쉬지 않고 기도해요에 준비물이 좀 많아요. 스티커를 먼저 준비해 주시고 테이프, 나무젓가락이나 막대기, 색연필, 또 종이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자, 우리 보겠습니다. 44과 쉬지 않고 기도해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누가복음 18장 7절 말씀. 아멘. 어느 날 한 아주머니가 재판관을 찾아와서 간절히 부탁했어요. 재판관님, 저의 원수를 갚아주세요. 하지만 재판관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했어요. 아유, 지금은 바빠요, 바빠. 나중에 오세요. 아주머니는 다음날 아침 일찍 재판관을 또 찾아갔어요. 아주머니는 점심시간에 재판관을 또 찾아갔어요. 아주머니는 늦은 밤에 재판관을 또 찾아갔어요. 재판관은 쿨쿨 잠을 자다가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났어요. 아주머니, 제발 저를 귀찮게 좀 하지 마세요. 잠시 후에 재판관은 곰곰이 생각했어요. 아이 참, 부탁을 들어주고 죽어야겠군. 안 그러면 또 귀찮게 할 거 아니야. 드디어 재판관은 아주머니의 문제를 멋지게 해결해 주었어요. 자, 우리 여기에 우리 아주머니를 붙여주는 거예요. 처음에 우리 순서대로 붙이면 돼요. 재판관님 도와주세요. 찾아가 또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계속 계속 찾아가는 거예요. 붙이고 있어요. 붙였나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찾아가는 아주머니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죠? 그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재판관이 아니시지만 재판관이 아니시기 때문에 더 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자, 사람을 깔보는 재판관도 아주머니의 부탁을 들어주었어요. 그렇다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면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은 절대로 내가 기도하는 것을 귀찮게 생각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면 귀를 쫑긋 세우며 기뻐하셔요. 그리고 내가 기도하는 문제를 제일 멋지게 해결해 주신답니다. 기도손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것은 여기에랑은 조금은 다르게 전도사님 생각해 봤어요. 모루를 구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집에서 우선 재밌게 우리 손 모양을 기도손 이렇게 할 건데, 기도손 모양, 그러니까 손을 벌리면 안 되고 이렇게 모은 거를 이렇게 붙여, 이렇게 해서 그려주세요. 손을 그려주는 거야. 왼손으로 그리려니까 전도사님 오른손잡이라서 힘들어요. 이렇게 하고 왼손도 그려주세요. 그래서 오려.
너무 못생기게 그렸어. <laughs> 못생기게 그렸지만 예쁘게 자르겠어요. 스티커, 친구들 스티커가 있으면 스티커를 붙여줘도 되고 친구들이 그림을 그려도 돼요. 너무 밋밋하잖아, 그치? 근데 스티커가 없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으니까 그림을 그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전도사님은 손톱을 그려볼까? 다 자르면 이제 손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손톱을 그려볼게요. 웃기다. <laughs> 좀 웃긴데? <laughs> 그리고 하트. 하트를 그릴 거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그래서 하나님 글씨도 쓸래요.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색색별로 그려도 되고. 그래서 막대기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종이를. 그리고 붙였어. 그리고서 기도하는 거야. 이렇게 손을 모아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손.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 기도손을 가지고 기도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한 주 동안 이 기도손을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전도사님이랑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12월 암송 말씀 같이 외우도록 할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볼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